어, 뭐야? 이거 뭔데?
이렇게 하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만 원 있어.
만 원은 안 되는데?
왜 안 돼?
내 가라.
이게 무인이야.
2천 원 있다.
어, 있다, 있다.
어, 2,000원 나이스. 야, 너.
무인이에요?
무인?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놀이기구 타고 싶단 말이야 빨리 빨리!
가요, 가요, 가요.
어 어.
가요.
어, 사격?
가격 저는 만발이에요.
사격 잘해?
아, 뭐 인형 갖고 싶은 거 말해.
아, 나 갖고 싶어, 갖고 싶어.
그대로 뽑아줄 수 있어.
아니, 자, 뽑아주세요.
뭐 갖고 싶은데요? 진짜 많이 쏘네. 아, 아, 아홉 개씩 다섯 번.
자세 어때요, 자세?
자세가 진짜 쓰레기 같아요. 일단 서윤 씨는 이게 뭐 겨, 이게 우사인 볼트 아닌가요? 자세가 우사인 볼트 달리기 하는 자세고. 그렇죠, 그렇죠. 오, 맞- 오, 서윤 좀 잘 쏘는데?
오! 오, 채희 언니.
오, 오, 오.
오! 오!
잘 쏘? 오.
아, 근데 서윤 언니는 다리 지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우사인 볼트 자세로 지금 하고 있다니까 타격을.
아니, 아니, 자세가 이게 뭐야? 아니, 둘 다 자세 왜 이래?
아, 자세. 그냥 soccer kick 때릴까요?
아니, 아니, 둘 다 자세 왜 이래?
오, 서윤 잠깐만 서윤 1등.
오, 오 뭐야, 서윤 언니.
서윤이 야, 서,
오, 2100점?
와!
서윤 1등. 오.
오. 됐냐?
어, 나이스! 어, 잘하는데? 이야, 와.
에헷. 왜요? 오, 든든해.
어, 어, 그래서.
어.
가자.
커피 내기.
커피 내게 파이팅 할 수 있어.
간다.
오, 오, 좀, 치-
와, 그 뭐야, 개, 좀 치는데?
점이야, 이거 점수 보여줘야지.
좀 치는데? 뭐야, 오, 씨, 뭐, 800.
와, 뭐야, 845?
뭐야, 잘하는데? 종목을 가리지 않아, 펀치 선수들은.
와,
오, 이거 좋았다. 너는 향이한테 안 돼.
와, 어, 와,
까불지 마, 까불지
와, 팔, 와,
뭐야.
까불지 마.
뭐야.
나 이거 한 번만 해도 나 이거 진짜
까불지 마, 안 돼, 기회 없어.
와, 향이 뭐야.
허리를 돌려서, 허리를 돌려서. 아이고, 이거 700이야, 700. 765.
아, 아쉽다.
약해, 약해.
와, 어떻게 그렇게 치는 거야?
아, 근데 어떻게 치는 거야?
약해.
해봐, 해봐.
보여줘. 허리 빡 돌려서. 그렇지. 손목 꽉 쥐고.
보여줘.
그렇지. 뭐야, 이 개족밥은.
야무지네.
아, 예.
아, 이게 몸무게 힘을 실어야 되는
가방, 가방, 가방이, 가방.
그렇지. 허리를 돌려서 쳐야 돼, 허리를. 뭐야. 야, 너 개그하니? 600, 600. 아이고.
아.
아우. 아우, 그냥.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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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했어. 가볍게 했어. 아, 가볍게 했어, 가볍게. 가볍게. 짜짜짜짜짜.
와.
잘한다.
야 잘한다.
기계 오늘 못 써. 기계 오늘 못 써 이거.
와, 뭐야?
와.
민교가 유튜브에 나오면 진짜 조회수가 쌍해요.
어. 어? 진짜요?
예, 그럼요.
아니에요.
저 얼마 전에 꽈추형이랑 그거 올렸거든요?
네.
조회수 개망했던.
그건 꽈추형 때문에 아, 언니 잘 봐.
꽈추형 때문이라고요?
어.
그게 아니라 자 이렇게 둘이 딱 two shot 달달하게 있어 보세요.
그거는 이미
서로 마주 봐 보세요.
아.
자 됐다 됐다.
아, 됐어.
자 이거면 됐다.
오케이.
서윤 언니도 해야 돼. 나 왜?
다음
얘는 좀 위험하지 않나?
왜?
그럼 안 되지.
남자친구가 있는데?
아 재혁이 형님 킹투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 최소 10만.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그럼 할래 그냥 10만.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뭔데?
어?
이렇게 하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가자 다음. 다음 누군데?
다음 다음 나.
다음.
다음 나. 저 저 저도 10만 더 저 10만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잠깐만요, 뭐야? 저기요, 저 10. 우리 민교 씨가 게스트니까 한번 시원하게 따라줘봐.
응, 응.
잘 따라 드릴게요.
그래.
이거 먼저 먹어야 되는 거지.
어.
아 어딨더라?
내 가방.
내가 봐?
가방 안에 청, 청, 상쾌한 좀.
이거 언니 거야? 이거?
실컷 걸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머.
와 야무지다 민교 씨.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재혁이 형님의 매력은 뭐야?
어, 나 궁금해. 아니, 나 얘네 그 방송하는 거 소소하게 봤단 말이야. 막 야방하고 막 이러는 거 봤어.
맞아 맞아.
응.
잘 어울려.
재혁쌤 매력?
그 왜 재혁쌤이라 그래? 그리고 니, 너희끼리 무슨 애칭 같은 걸 뭐라 하지? 약간
맞지?
애칭 애칭.
재혁쌤?
그냥 뭐 자기야 막 이렇게 안 해?
어 아니 아니 막 자기야라고 안 해.
아니야.
무슨 뭐 이부시계 약간 막 이런 느낌인데?
아니 막 이런 거 있잖아. 나카무라 막 이런 거.
나카무라?
애, 애칭 이런 거.
여보 막 이렇게 해?
아니?
안 해?
쌤이라 그래 평소 때는.
그래 선생님이라 그래.
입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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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가지고 평소 때는.
아 원래
나는 진결하기 전에 봤어.
아 진짜?
어.
사귀기 전에 봤다고?
음.
너 얼마나 됐어?
매력이 뭐야?
아 이 사람아 이 사람아.
매력? 어 맞아. 매력? 매력 없는 게 매력이야.
뭐야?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매력?
비뉴다과구나.
아 벨, 가스밸브?
확인.
가스라이팅남이 있네.
어, 파악했네. 조심해야 돼, 이래서.
어, 어.
조심해, 조심해. 가스라이팅을 한다니까.
야, 너도 똑같거든?
야 그래도 너보다
유다 형이랑 똑.
똑같아.
재혁쌤이 더 나아.
야, 니보다는 우리 오빠가 훨씬 낫다.
내가 진짜 죄송한데 제가 재혁이 형님은 인정을 하는데 김유다 씨는 아니에요.
진짜로.
김유다랑 사귈 거야? 그 재혁쌤이랑 사귈 거야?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둘 중에 뭐가 누가?
갑자기?
뭘, 뭘 봐야 되는데요?
어? 아니 그냥 만약에 그냥 그냥 지금 있는 그 상태야.
어, 얼굴?
근데 미혼일 미혼이고 나- 여자친구가 없는 거야.
어 미혼이고 여자친구 없으면.
나는 근데 기뉴다.
봐봐.
그럼 거기에 김유다 vs 김민교.
김민교.
하, 하, 하.
그럼 이채이 다다냥.
아, 왜냐면 근데 기뉴다 오빠를 고를 수밖에 없는 게 내가 재혁쌤을 아예 몰라. 성격이나 이런 거 자체를 아예
음.
아니 근데 재혁쌤을 알면은 재혁쌤을 고를 수밖에 없어.
몰라. 어.
어.
왜 왜?
오, 왜, 왜, 뭔데, 뭔데?
알면은 그럼 김유다는 알면 알수록 후지다. 그런 말씀이에요?
기뉴다가 아니라 후지다.
아 후지다.
아니 근데 안 챙겨주는 척하면서 알고 보니 다, 다 챙겨주고 있었어.
아 침대에 침대 스타일이야.
어
음.
우리 오빠는 대놓고 잘 챙겨주거든.
그래?
그래.
안 물어봤는데?
안해 이년들아.
내가 챙겨줄게.
우리 둘이 싸우지 말자. 우리 둘이 같은
자 여기.
그래.
동지야.
솔로년들아.
맞아.
아니, 씨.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도 없는 것들이.
그러니까.
뿅, 뿅.
뭐야?
되게 깊다. 그 수심이 몇 미터야? 아니, 궁,
아, 어 뭐야, 뭐야?
아니 궁금해.
분명 분명 이렇게 마셨는데.
궁금, 궁금, 궁금. 와, 와.
어우 민교 씨 잘 먹는다.
다들 고생하셨고 꽃보다 누님 덕분에 좋은 거 와보고 어 다음부터 이런 기회가 없다는 게 너무 아쉽고
어, 왜 없어?
제주도 가기로 했잖아 민교 씨.
무슨 소리야? 같이 가야지, 민규야.
다들 누님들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고
민교 씨 같이 가기로 했잖아 제주도.
우리 우리 단, 단, 단지 사진.
너 제주도 안 가면 너.
내일 봬요 여러분. 내일 봬요 여러분. 야 진짜 아 또 오고 싶다 진짜.